안녕, 반가워. 내 이름은 로이. 구조대에서 힘이 가장 센 소방차야. 너도 자기소개해볼래? 우와, 반가워. 브룸스타운엔 사건 사고도 많지만 재미있는 일들도 많아. <laughs> 앞으로 많이 얘기해줄게. 그리고 너도 재밌는 일이 생기면 나한테 언제든지 연락해. 알겠지? 좋아. 우리 앞으로 자주 통화하는 거다. 알았지? <laughs> 보고 싶을 땐 언제든지 전화해. 알겠지?
안녕, 친구야. 난 엠버라고 해. 이렇게 통화하게 돼서 반가워. 아, 친구 얼굴 잘 보인다. 참 예쁘고 똑똑하게 생긴 친구구나. 너 어디에 사니? 아, 그렇구나. 난 브룸스타운에서 살고 있어. 난 널 알게 돼서 정말 좋아. 너도 그러니? 그렇구나. 우리 앞으로 자주 통화할까? 좋아. 그럼 약속한 거다. 하루에 10번씩은 꼭 전화 통화하기야. <laughs> 앞으로 나랑 재미있는 이야기 많이 하자. 어때? 좋지? 앞으로 브룸스타운에서 벌어지는 재미있는 일들이 있으면 너한테 제일 먼저 알려줄게. 아, 구조 요청이다. 위험에 처한 친구가 있나 봐. 그럼 출동해볼까? 친구도 같이 출동하고 외쳐보는 거야. 하나, 둘, 셋, 출동!
우와, 반가워. 난 브룸스타운 소식통이라 여기에서 일어난 일들을 제일 먼저 알 수 있어. 앞으로 무슨 일이 생기면 너한테 제일 먼저 얘기해줄게. 그리고 너도 재미있는 일이 있으면 나한테 언제든지 연락하라고. 알겠지? 그래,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laughs> 앞으로 자주 통화할 수 있지? 좋아. 보고 싶을 땐 언제든지 전화하라고. 알겠지? 굿바이. 안녕. 난 호기심 많고 모험을 좋아하는 브룸스타운의 구조대 헬리야. 난 브룸스타운 곳곳을 날아다니며 소식을 전하기도 하고 도움이 필요한 친구들이 없나 순찰을 돌기도 해. 어때? 나 멋있지 않니? <laughs> 너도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전화라고. 알겠지?
아, 구조 요청이다. 위험에 처한 친구가 있나 봐. 그럼 출동해볼까? 너도 같이 출동하고 외쳐보는 거야. 하나, 둘, 셋! 출동!
안녕. 난 브룸스타운의 구조대 로이야. 나는 소방차라서 불이 나면 가장 먼저 달려가. 그리고 구조대에서 가장 힘이 세기 때문에 튼튼한 팔다리로 어려움에 처한 친구들을 돕고 있어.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연락해. 알았지? 좋아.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자. 자주 통화하자. 어, 구조 요청이다. 위험에 처한 친구가 있나 봐. 그럼 출동해볼까? 너도 같이 출동! 하고 외치는 거야. 하나, 둘, 셋, 출동!
안녕? 난 다친 자동차를 치료해주는 구급차 엠버야. 폴리, 로이, 헬리와 함께 브룸스타운을 지키고 있어. 난 친구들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돕는 것이 좋아. 그리고 꽃을 제일 좋아해서 화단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 우리 앞으로 친하게 지내는 거야. 자주 통화하자. <laughs> 그럼 이따가 또 통화하자. 안녕.
안녕, 난 구조대의 리더 폴리라고 해. 난 브룸스타운에서 가장 빨리 달릴 수 있는 경찰차야. 내가 제일 좋아하는 건 위기에 빠진 친구들을 도와주는 거야. 구조대원들과 힘을 합쳐서 친구들을 도와줄 때가 가장 뿌듯하고 행복하다고. 우리 또 통화하자.